신약 성경에는 네 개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가 있는데, 이 요한복음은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던 요한에 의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복음은 말 그대로 복된 소식입니다. 그리고 복음이란 기독교에서는 예수를 가리킵니다. 설명이 필요 없이 한 인격, 한 존재의 복음이라는 말을 붙여서 내용과 의미와 가치와 운명 모두가 그분께 담겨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요한복음은 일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있는데 그 기록하는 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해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세 복음서는 연대기적으로, 그러니까 출생부터 시작해서 부활까지 다루는 데 반해서 요한복음은 좀 더 독특한 중요한 내용들을 확인시킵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것이 태초, 말씀, 하나님, 창조, 어, 생명, 빛, 성육신, 믿음, 그리고 영광, 은혜와 진리, 이런 어, 굉장한 단어들로 시작을 하는데, 어, 믿는 우리들은 말이 맞든 안 맞든 상관이 없이 다 은혜가 되지만 제정신을 갖고 예수 안 믿고 보면 말이 안 되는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보물 창고를 연 것 같았겠지요. 그러나 보물인 줄 알아볼 재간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기록은 같은 요한복음의 결론부를 보시면 이십 장을 찾아주십시오. 요한복음 이십 장을 찾으시면 사도 요한이 이 복음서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쓰게 됐는가, 또 어떻게 우리에게 내용을 전달하고 싶었는가가 이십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론은 그, 그 정황이, 문맥이, 이런 결론이 나오는 문맥이 우리의 기대와 상당히 다른 음, 정황 속에서 어, 결론이 나옵니다. 그 바로 위에 있는 앞에 절들은 도마의 예수의 부활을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도마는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고 예수님의 부활을 다른 제자들이 모여서 직접 예수를 만났고 도마에게 얘기하자 도마는 말하기를 나는 내 손으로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기 전에는 믿을 수 없다. 그런데 도마도 같이 있는 모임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내 손을 내밀어 내 못자국과 내 창자리를 만져보고 믿는 자가 되라. 이런 얘기 끝에 그 도마의 고백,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 뒤에 이 책의 목적이 이렇게 예수가 구원자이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며 그를 믿어 영생을 얻도록 내가 이 책을 쓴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도마가 만져봐야 나는 믿겠다라고 얘기한 것은 그전에는 안 믿었었던 것이고, 그것은 도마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를 팔고 베드로는 쫓아갔다가 세 번 부인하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길에서 예수를 만나죠. 부활한 예수가 이제 그 두 제자가 얘기를 나누면서 가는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끼어들지요. 무슨 말들을 그렇게 주고받으면서 가는가? 당신은 예루살렘에 살면서 근자에 일어난 일을 모른단 말이요? 무슨 소리냐? 예수라는 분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가 구세주인 줄로 알고 하나님이신 줄로 알았는데 그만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꾸짖으시죠. 이 미련하고 믿음 없는 것들아, 예수가 고난을 통하여 그 영광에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꾸짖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눈이 밝아져 예수를 알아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제자들을 만나자 다 예수를 만났다는 얘기를 하는 것으로 누가복음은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예수의 부활을 보기 전에는 저들은 예수를 따를 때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던 거죠. 기대했던 건 죽음 자체를 생각하지 않았죠. 살아서 그들이 기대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그들의 역사 내내 기대했던 하나님의 구원, 적들을 물리치고 정치적, 사회적 어, 그 승리와 아, 복을 허락하는 것을 기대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했어도 그것이 부활로 연결되는 표적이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에 가면, 이건 따라오셔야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뭘 구했다고요? 주의 영광 중에 우리가 좌우에 앉게 해주십시오. 혁명이 성공되고 새로운 나라를 세울 때 하나는 우의정, 하나는 좌의정의 자리에 앉혀주십시오. 나머지 제자들이 다 화를 냈죠. <clears throat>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는 잔, 내가 받는 세례를 네가 받을 수 있냐? 받을 수 있습니다. 좋다. 그러나 그 좌우에 누가 앉는지는 그건 아버지께서 정할 일이다. 그리고 나는 섬기러 왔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나는 많은 사람을 구하러 왔다. 그럽니다. 이 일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결론 부분에서 사도 요한이 결론을 보고 도마의 고백, 자신의 사도 요한마저도 죽음이 끝인 줄 알았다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이제 돌이켜 예수의 생애를 처음부터 다시 쓰는 그 다시 쓰는 마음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여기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것도 찾으셔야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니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회개한 강도와 죽을 때도 지랄던 강도로 대조되어 있지. 이 둘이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한 대답, 내 좌우에 앉는 것은 하나님이 정한다의 좌우입니다. 너무 많이 건너뛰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죠. 예수님의 영광은 십자가에 있습니다. 십자가는 처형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을 완성하는 자리입니다. 그렇죠? 부활은 구원의 완성이 만들어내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절정을 이루는 부분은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해 죽는 겁니다. 주께서 마지막 말씀마저도 다 이루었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절정의 좌우에서 발언을 하는 거죠. 이 발언을 합니다. 당신이 구원자고 신이라면 내려와 보라. 왜 죽냐? 우리 모두의 질문 아닙니까? 신자로서 살 때도 우리가 하는 질문은 이겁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이, 게다가 우리를 사랑해서 그 아들도 주신 하나님이 이따위로 살게 하십니까? 여태껏 있는 질문 아니에요. 이거는 끝난 질문이 아니고 신자의 인생 내내 쫓아다니는 질문입니다. 한편 강도는 뭐였죠? 너 무슨 소리냐? 그는 우리를 위하여 죽는 거다. 그는 죄 없으신 분이다. 주여, 낙원에 나를 불러주소서. 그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답을 하시죠. 이건 또 무슨 소리예요? 그럴 수 있는 분이 왜 십자가에 달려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신이 신노릇 해라는 세상에서 가지는 우리의 이해는 권력입니다. 보이는 승리죠. 보이는 승리. 상대를 꺾고 이기는 것. 십자가의 굴욕을 받을 필요가 없이 신이 인간을 짓밟고 서면 되는 겁니다. 누가 제게 물어본 대로 부활을 믿으세요? 네. 그럼 왜 부활하신 예수님은 빌라도한테 나타나시지 않았어요? 그 새끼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서 그럽니다. 얼마나 당연한 말이에요. 빌라도 만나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걸 왜 하겠어요? 예의범절이 있지. 왜 모르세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셨잖아요. 그 지적하죠. 너 신이면 신노릇 해라를, 이게 신노릇 하는 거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자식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는 것은 너희를 위하고 너희에게 너희를 만들고 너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이는 최선의 방법이다. 이게 그들이 영광 중에 좌우에 앉혀주소서를 야고보하고 요한에게 주지 않고 누구에게 줬다고요? 날강도한테 줬다고요. 이게 얼마나 큰 복음인 줄 아세요? 내가 아무 쓸모 없을지 몰라도 내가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다. 내 인생이 사소할 리가 없다. 나를 위하여 예수가 죽었는데 내가 그 날강도보다는 나은 역할을 할 것이다. 죽는 게 끝이고 절망이고 그냥 심판에 불과한 자도 이 중요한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이런 자리를 주신다면 우리는 이 한쪽 편 강도가 했던 것, 그 위에 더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마땅히 생각해야 됩니다. 지난번엔 그래도 한 세 명쯤 했는데 빌립보서 이 장에 가보십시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입니다. 일 절부터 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게 영광입니다. 이 영광은 예수님 자신에게만 영광이 아니라 구절 이하에 나오는 것 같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자랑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하나님의 자랑이라고 해요. 신의 자랑입니다. 이런 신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가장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처참하고 가장 비극적인 자리까지 내려가는 것이, 그것이 무엇을 담아내는, 누구를 살려내는 이런 하나님의 영광과 속성에 속하는 것이고, 세상은 끊임없이 죽이라 그러는 거죠. 짓밟아라, 죽여라, 양보하지 마라. 이 대조가 이제 예수님 생애 내내 제자들 속에 곁에서 같이 따라다니면서 계속 이 예수를 따라다니면 기적도 받고 병도 낫고 뭐 좋은 일이 생기고 결국은 로마를 뒤엎고 승리할 것이다. 그때 우리는 한자리 할 것이다 라고까지밖에는 생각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죠. 아직도 그렇죠. 예수를 믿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현실에서 어떻게 구체화되어 임무가 주어져 있고 기회가 주어져 있는지 기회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억지로 어떤 명분을 가지고 겸손해라, 섬겨라, 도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가장 큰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사는 인생은 예수께서 걸으사 영광을 받으신, 그리고 우리 폭력밖에 공포밖에 없는 세상에 오셔서 희망과 기적과 승리와 영광의 문을 열어놓은 것입니다. 우리 보고 그 길을 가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니 요한복음 일 장이 시작을 하면서 이런 거대한 단어들을 동원하고 뭐라 그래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깨닫지 못하더라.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도입이 되죠. 없었던 거. 자기가 하는 것이 결과를 만드는 유일한 조건이었던 원칙 속에서 자기가 한 대로 결과를 받아들여야 되는 조건 속에 믿음으로 나 아닌 타인이 나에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좋은 영원한 복된 운명을 만들어내는 세상으로 부름을 받는 거죠. 그땐 몰랐던 겁니다. 다시 쓰죠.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우리가 어떤 의미나 이해를 우리의 이해의 한계 내에서, 상상력의 한계 내에서 갖고 있었던 것을 이제 성경이 예수의 생애를 부활의 시점에서 돌아봄으로써 예수가 우리의 기대와 다른 길을 가는 모든 것들이 우리식 왜곡, 왜곡, 이기적 이해와 대조되면서 이렇게 나란히 갑니다. 그래 오늘을 사는 현실 속에서 오늘도 나는 하나님께서 내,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편안히 살게 하시고 자존심 세워 주, 주옵소서에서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다. 넌 내 자녀다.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너는 내 자녀다. 내 형상으로 만들었다. 너는 나와 믿음과 사랑을 나눠야 하는 대상이다. 그렇게 헛되게 살게 내가 놔둘 수가 없다. 이리 와라. 공부하자. 우리 모두가 싫어하는 겁니다. 복음서를 읽는 내내 모든 단어들을 자기 좋게 갖다 쓰지, 이 긴장, 이 모순, 이 역설, 다른 말로 해야죠. 이 은혜, 이 기적, 이 영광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모두가 다 예수 믿고 모였는데 안 믿는 사람들 모임이나 믿는 사람 모임이, 모임이나 그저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가 믿은 예수가 나에게 지금 무엇을 허락하고 있는지, 무엇을 하라고 하고 있는지, 그게 얼마나 복된 것인지 영광된 것인지를 대조하는 시간을 줍니다. 여러분, 완벽해야 된다는 것 압니다. 아닙니다. 살아서 후회하십시오.
잘못해서 자폭하십시오. 그때마다 다시 바로 예수님이 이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시고 일상을 다 담으셨다. 그가 우리의 현실을 경험하지 않은 게 없다. 그는 오해받았다. 그는 낮고 천한 자리에 임했다. 그는 다만 목수의 아들이었다. 그는 머리 둘 곳도 없었다. 그리고 그는 늘 시달렸다. 사람들은 이 위대한 결론, 이 복된 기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병 고쳐주세요, 배가 고픕니다, 이 얘기 외에는 주께 요구한 것이 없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는 것 다 해주시고 묵묵히 더 큰 일을 향해 갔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알고 있었다. 제자들에게 설명하려고도 하지 않고 꾸짖지도 않으셨다. 결과가 나오고 새로운 문이 열리고 예수와 함께 살은, 살아낸 모든 인간이 겪는 경우들의 경험, 돌아섬으로 인해서 열두 제자는 다 순교해서 죽습니다. 놀랍지요? 지극하게 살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죽음밖엔 줄 것이 없고 그들은 죽음을 극복한 영생과 영광이 예수 안에 있어 우리를 그리로 인도하고 우리를 그리로 부르는 것이 예수와 복음의 핵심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실은 이해하고 믿은 것이 아니라 이 문제에 대한 가장 놀라운 것이 빛이 세상에 왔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성경에 아주 좋은 이해의 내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십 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씨 뿌리는 비유는 너무나 쉽습니다. 농부가 나가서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진 것들은 새들이 주워 먹어서 열매를 맺을 틈이 없었고, 돌짝밭에 떨어진 것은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서 열매를 만들지 못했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은 그 가시떨기가 너무 왕성해서 자라지 못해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옥토에 떨어진 것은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얼마나 쉬운 비유입니까? 그러나 이거는 말이 맞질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비유의 어려움은 들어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렵답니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모른답니다. 이해 못해요? 다 하잖아요. 돌짝밭이 되지 말고 옥토가 되자. 얼마나 쉬워요. 이것은 이사야가 한 예언이다. 이사야 육 장에 나오는 바와 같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슴을 치며 이 백성을 위하여 누가 갈고 안타까워하시니까 이사야가 보고 주여 제가 가겠나이다. 제가 여기 있으니 나를 보내소서. 그래, 네가 가라. 그러나 네가 가서 말을 해도 그들이 보아도 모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런 이상한 소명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합니다. 내가 왔다. 그러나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런데도 내가 왔다. 너희가 알아보지 못하는 것, 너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 너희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만들러 왔다. 너희는 씨를 뿌려도 결실할 수 없는 밭들이지만 내가 와서 너희 밭에 결실이 되도록 그래야 너희 밭을 뒤집어 놓겠다. 이렇게 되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지금 예수를 만나고 예수 믿지 않다가 예수 믿으면 끝난 것이 아니라 믿고 어떻게 믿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이해도 할 수 없이 믿었는데 그 다음에 하는 고민들, 이게 뭡니까? 를 씨름을 하자고요. 주여, 이게 뭡니까? 제자들이 삼 년이나 쫓아다녔다가 다 도망갔다니까요. 이게 뭡니까? 죽어버렸잖아요. 근데 그것이 절정이었다고요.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세요. 믿었는데 이게 뭐냐? 이 시간들이 헛되지 않다.
이해할 수 없는 이것, 나의 애절함, 나의 원통함, 이것이 같이 가고 있어요. 왜 예수를 믿는데 왜 우리에게 영생이, 기쁨이, 자랑이 없냐? 있다 그러지 않았느냐? 나는 아니다. 같이 가라고요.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실존 안에서 하나님이 절정을 만드시는 날이 옵니다. 그 앞이 없으면, 문맥이 없으면, 전후가 없으면 절정이라는 건 나오지 않습니다. 명분만 나옵니다. 명분만. 앞뒤 없는 옳은 소리. 그건 아무런 감동도 우리 각자의 실존에 영향을 줄 수도, 소유가 될 수도, 실력이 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벌써 몇십 년 전에 불렀는데 그 몇십 년 동안 아무것도 아닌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요한 절정을 향하여 우리를 인도하셔서 내가 여기 이 자리까지 있고 목사님한테 주일마다 괄세를 받는다. 이런 기대를, 기대를 성경적 용어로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삶을 살아내시는 오늘의 말씀이요, 기대하시는 요한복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아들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부활 생명과 약속 속에 있고, 우리가 한숨 쉬는 오늘의 현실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루하루들입니다. 클 것입니다. 감격과 기쁨의 찬송을 부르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 과정을 믿음을 가지고 탄식과 절망과 체념과 자폭을 이겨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